조건문과 반복문. 컴퓨터가 잘하는 게 어떤 경우에 해당하면 반복적으로 뭔가를 수행해라. 이런 부분에서 강한 효과를 볼 수가 있죠. 바로 조건문하고 반복문이 어떤 프로그래밍 언어에서도 제공되는 기능입니다. 우선 조건문 if와 if else문을 보면 여기 보는 것처럼 세 가지의 타입이 있습니다. 첫 번째 타입, 두 번째 타입, 세 번째 타입, 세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 것은 보면 if에서 조건식이 맞으면 이거 실행해라 이런 뜻입니다. 두 번째 것은 이 조건식이 맞으면 실행해라. 여기까지 똑같죠? 그러나 이 조건식이 만족하지 않는다면 else 요걸 수행해라 이런 얘기입니다. 그 다음에 다중 비교할 수 있습니다. 뭐 if에서 조건식 1이 맞다 그러면 실행문 1을 수행하고 만약에 이게 맞지 않다 그러면 조건식 2는 맞느냐, 맞으면 실행문 2를 수행하고 뭐 그게 또 아니면 뭐 조건식 뭐 n까지 이렇게 늘리다가 만족하는 게 하나도 없으면 그때는 else 얘를 수행해라 이런 의미가 되겠습니다. syntax라 외워서 써야 되는 부분이죠. 예제 6-15 if else의 사용. 네, 앞에서 배운 이제 프롬프트라는 기능을 통해서 화면에서 값을 입력받아서 그 값을 if문에서 사용해서 뭐 입력된 값에 해당하는 학점으로 이렇게 보여주는 자바스크립트 프로그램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프롬프트라는 것이 여기서 입력이 디폴트로 100이라는 걸 띄워줬는데 저희가 어떤 값을 뭐 입력을 했다. 그럼 얘는 문자열 값이라 이 parseInt라는 얘를 통해서 숫자로 바꿔주는 것이죠. 숫자로 비교했죠. 여기 보면. 다음 스위치문. If문으로 사실 다 가능하지만 값에 따라서 서로 다른 코드를 실행할 때는 스위치문이 적합하기도 합니다. 뭐 좌측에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스위치에서 식을 쓰고 그 식에 해당하는 값이 케이스에 여기 맞으면 그것을 수행하고 이 브레이크라는 걸 통해서 이 구문을 떠나라 이런 뜻이 되겠습니다.
만약에 이 케이스들에서 해당하는 값이 하나도 없다라고 하면 이 디폴트라는 거를 뭐 실행해라. 즉 어떤 값과도 뭐 일치하는 값이 없을 때는 뭐 얘를 수행해라 하는 얘기죠. 이 디폴트는 얘 옵션이에요. 옵션이라 얘는 써도 되고 안 써도 되는데 뭐 쓴다고 했을 때는 앞전에 있었던 if에 이거에 해당하는 기능이 없을 때 else에 해당하는 그런 기능을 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변수 fruits라는 거의 값을 사과라고 지정을 했는데 여기 보시면 사과라는 게 매칭되는 게 있죠. 그래서 값을 이때 변수의 값을 300이라고 여기다 대입을 하고 브레이크를 통해서 이 스위치라는 문장, 스위치 문장 어디서부터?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렇게 싸져 있죠. 요걸 빠져나가라 이런 뜻입니다. 케이스문의 이제 값이라는 것은 제약사항이 있어요. 두 가지가 있는데 하나는 상수만 가능하다. 그래서 여기 이렇게 써놨죠. 2 플러스 3은 5라는 뜻입니다. 케이스문에는 if처럼 변수나 식은 사용이 불가해요. 여기 a라는 변수 사용 안 되고 이런 조건절 사용할 수 없습니다. 케이스는 좀 제약이 있네요. 거기다가 이 스위치 문에서 브레이크의 역할을 보면 브레이크라는 게 없으면 원하는 답을 못 얻을 수도 있다. 왜? 브레이크를 빼면은 그 문장을 수행하고 나서 그냥 계속 아래로 코드를 실행합니다. 요 예를 하나 보시죠. 요 예를 하나 보시면 city라는 변수에 서울이라고 값을 넣었죠. 그래서 여기서 스위치 city의 값이 서울이면 이걸 만나겠죠. 그러면은 요 한글로 서울이라는 걸 write하고 브레이크를 만나니까 이 스위치 문장이 어디서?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여기서 끝나죠. 그래서 여기 보시면 화살표가 이 바깥으로 이렇게 빠져나가게, 이 문장 바깥으로 빠져나가게 되니까 서울을 출력을 하겠죠. 근데 만약에 여기 보시는 것처럼 이 브레이크라는 걸 없애버렸다 라고 하면 서울이라는 값을 write를 하고 얘를 또 수행을 해버린다는 거죠. 빠져나가질 않고. 그래서 뉴욕을 수행을 하고 요 밑에 브레이크가 있네요. 그러고 빠져나가니까 출력값은 서울 뉴욕을 이렇게 찍게 된다는 말이 되겠습니다.
활용 부분으로 요 오른쪽에 요 표를 보시면 day에다가 월이라고 하고 여기서 이제 값을 비교할 때 월, 화, 수, 목, 금은 다 정상 영업이라고 찍고 브레이크 만나서 떠라 이런 얘기죠. 그러면 토요일, 일요일을 만나면 어떻게 되죠? 이때는 휴일이라고 만난 다음에 브레이크 이제 빠져나오게 되는 거죠. 그래서 월, 화, 수, 목, 여기다가는 브레이크를 안 줬죠. 그래서 다 싸잡아서 하나로 비교를 하는 것이죠. 월, 화, 수, 목, 금을 입력받으면 정상 영업을 출력하고, 그게 아니고 토요일이나 일요일을 입력받으면 휴일이 출력되고 브레이크 만나서 빠져나간다. 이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예제 6-16 스위치문을 사용을 해봤는데, 이것도 보면 이제 화면에서 이제 프롬프트라는 걸 사용해서 여기서 이제 값을 입력받죠. 그러면 요거는 뭐죠? 문자열입니다. 그래서 케이스문에서 영어로 에스프레소 또는 한글로 에스프레소라고 치면 가격이 2,000원 이렇게 출력해주고, 카푸치노나 카페라테 들어오면 3,000원, 3,500원 이렇게 찍어주는 거고, 만약에 그게 해당하지 않고 그 다음 카페 모카라고 쳤다 그러면은 디폴트인 카페 모카는 없습니다. 뭐 이렇게 찍어주게 되겠습니다. 반복문 매우 중요하죠. 반복문에도 이제 뭐 세 가지가 있는데, 이 for, while, do while 이렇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 먼저 for문을 보면 뭐가 제공되는 게 1번, 2번, 4번 이런 게 있네요. 네. 그래서 1번은 초기문, 2번은 조건식, 4번은 반복 후 작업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우측에 요 예를 보시면 variable i라는 걸 선언해서 i는 초기값이 0이다. 네, 초기값을 지정한 거네요. i라는 변수에. 그래서 언제까지 도냐면 그 i가 10 미만인 동안 얘를 수행을 해라 라는 얘기죠. 0서부터 9까지 찍겠네요. 얘를. 그죠? 결과값 여기 보이시죠? 0서부터 9까지 찍은 거. 그래서 요거를 한번 수행을 하고 나면 여기 후위 증감 연산자 썼죠. 1 증가시켜서 요 i의 값을 변환시켜줘라 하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맨 처음에 0이라는 값을 가지고 비교를 해요. 0은 10보다 미만이죠. 그러니까 요거를 출력을 합니다.
그리고 나서 1을 증가시키면 i는 이제 1이 되죠. 1이 10보다 미만이냐. 맞으니까 또 내려가서 또 찍습니다. 여기까지. 그다음 이제 i 값을 증가하다 이제 10이라는 숫자를 가지고 10이 10 미만이냐 라고 물어보면 어, 아닌데 라고 하면 이제 빠져나오는 거죠. 그 다음 while문. while문은 당장 조건식 하나만 있네요. 예. 마치 요 위에 이 비교하는 2번 문장, 예. 얘만 달랑 있어요. 그러면 초기 값을 주는 부분, 뭐 어떤 반복 후 작업에 해당하는 뭐 값을 증분한다든가 하는 거는 개발자가 해줘야 되겠네요. 자, 여기도 보면 while문에선 여기선 비교만 하기 때문에 i 값을 초기화 시켜주는 저 위에 for 문장의 1번에 해당하는 거, 그 다음에 수행하고 나서 값을 후위 증감 연산자를 통해서 해주는 반복 후 작업 4번을 개발자가 해줘야 되네요. 네. 똑같습니다. 사실. do while은 비교를 밑에서 하네요. 네. 비교를 밑에서 하다 보니까 우선 그냥 무작정 대고 들어오자마자 이 작업문을 수행을 하고 조건식에 맞는지 물어보는 네, 그런 문장이 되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i라는 변수의 값을 초기화시킨다든가 어떤 작업문을 수행하고 나서 반복 후 작업에 어떤 선정하는 부분, 이 부분은 이거나 같죠. while 문이나 사실은 같아요. 자, 그러면 for문, while문하고 do while문하고 차이점은 뭔가요? for하고 while문은 먼저 비교하고 수행을 합니다. 조건식이 맞아야 수행을 하는데 do while문은 먼저 작업해 놓고 조건에 물어보기 때문에 이 특수성을 알고 쓰셔야 된다라는 겁니다. 6-17에 보면은 for문으로 10에서 35 픽셀 크기로 어떤 글자를 출력을 하려고 해요. 이렇게 하려고 하다 보니까 for문에서 조건을 어떻게 줬냐면 사이즈를 초기 값을 10을 줬어요. 맨 처음에 찍힌 게 10이라는 폰트 값으로 찍힌 거고 예. 요거 대입 연산자죠. 5씩 증가해서 언제까지? 35 이하일 때까지. 그래서 35일 때까지 찍은 겁니다. 그럼 첫 번째 사이즈 10이라는 걸 가지고 비교를 해봐요. 여기다 10은 35 이하죠. 맞으니까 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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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 이렇게 수행을 합니다. 이거 찍어준다는 얘기죠. 한마디로.
그리고 나서 5를 증가시켜서 요번에 15라는 값을 들고 올라가요. 15가 35 이하냐, 맞죠? 네. 그러니까 또 이거를 또 수행을 하는 거죠. 여기다 요거 찍어주는 거죠. 그리고 나서 그 다음에 뭐 20 찍어주고 25 찍어주고 35까지 이제 찍어준 상태에서 35까지 찍어준 상태에서 5를 증가시키니까 40이 됐죠. 다시 올라가서 물어봅니다. 40이 35보다 이하냐 라고 했더니 아닌데 하면 이제 for문을 빠져나가는 거죠. 밑에 거 수행 안 하고. 예제 6-18은 이제 뭐 for문이나 똑같은 건데 while문이라는 걸 사용해서 0에서 어디까지의 합을 구해라 이 얘기인데 화면상으로 어떤 값을 입력받으면 요거 문자열이니까 이렇게 해주죠. 숫자로 바꾸느라고 parse int 해가지고 숫자로 바꿔서 이 n이라는 variable에다가 값을 저장을 시킵니다. 그래서 그런 변수의 값 초기화 시켜주고 while 해서 돌리는 거죠. 돌릴 때 여기다 sum이라는 거에다 값을 누적을 하고 반복 후 후위 증감 연산자를 사용해서 더해주는 거죠. 화면에서 예를 들어서 뭐 1부터 10까지 더해라 뭐 이런 얘기가 되는 거예요. 이건 0부터 더하겠네요. 0부터 n까지 더해라 뭐 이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6-19 do while 문으로 0에서 n까지 합구하기. 얘는 약간 특수성이 있어요. Do while은 여기까지는 똑같죠? 여기까지는 화면에서 입력받아서 입력받은 문자열 값을 숫자로 바꿔주는 거 똑같아요. 밑에 보시면 뭐 얘나 이렇게 증분해 준 건 똑같은데 여기서 이렇게 도는 거죠. 먼저 sum에다가 i 값을 누적을 시킨 다음에 그리고 반복 후 작업을 해주고 여기다 물어봐요. 그게 n보다 작은지. 그래서 만약에 이런 경우에 n보다 큰 값이 만약에 들어오게 되면 이 조건을 만족하지 않는 거죠. 예. 그런 오류를 범할 수 있다는 걸 알고 코딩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이거 잘 안 써요. 이게 잘 안 쓰죠. 예전에는 이게 이제 do until이라는 아까 이제 while 문장이 있었는데 while은 먼저 비교하는 것이고 지금 나온 do while처럼 먼저 수행하고 하는 게 until이라는 애가 있었어요. 그런 코드가 있다 사라졌죠. 그냥 다 while이라고 쓰되 while하고 do while 이거 쓰면 되겠다라고 된 거죠.
자, 반복문을 쓸 때 보면 break라는 명령어가 있고 continue라는 명령어가 있어요. 그래서 break는 언제 쓰느냐? 예를 들어 for문은 어디서부터 시작해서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여기까지 끝나는 거죠. 브레이크를 쓰게 되면 요거 바깥으로 빠져나갑니다. 이렇게. 이거 같은 경우에는 for문 아래, for문은 어디서부터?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죠. While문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죠. 지금 브레이크가 어디 있어요? While문 안에 있죠. 그럼 while에 이거를 빠져나가니까, 이렇게 빠져나가니까 요거 만나서 다시 위로 올라가서 for문에 조건식이 맞는지 비교를 타겠죠. 이렇게 되는 것이고요. Continue라는 거는 얘가 어떤 수행을 하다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수행을 하다가 continue를 만났다 그러면 그 밑으로 더 수행 안 하고 바로 그냥 이쪽으로 수행을 하는 것이죠. While에서 똑같습니다. 여기서 시작해서 여기서 끝나는 건데 중간 어딘가에다 continue라고 심어 놓으면 얘를 만나는 순간 바로 얘한테 찾아갑니다. Do while도 똑같아요. 단지 이제 위로 안 가고 얘처럼 밑에 조건식이 있으니까 밑에 가서 물어본다. 즉 continue문은 반복되고 있는 코드를 중단하고 다음 반복으로 점프한다. 뭐 이런 의미가 되겠습니다. 노다지 쓰는 기능이에요. 중요한 거죠. 6-20의 브레이크문. 이거 같은 경우 while true라고 했으니까 그냥 무조건 돌아버리겠네요. 어디서부터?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반복해서 계속 뱅글뱅글 돌겠죠. 그래서 이렇게 계속 뱅글뱅글 무한 반복하는 거는 중간 어딘가에다 그 루프를 빠져나오는 명령어를 써줘야 무한 루프를 돌지 않고 어느 순간에 빠져나올 수 있겠죠. 그래서 뭐 if sum이 3000을 초과하면 sum에다가 i 값을 누적을 하는데 그 값이 3000을 초과하면 요거 만나서 빠져나와라 하는 얘기입니다.
다음 6-21 continue 문. continue 문은 뭐 요 for가 시작하는 게 여기서부터 어디까지? 여기까지죠. 네. 수행하다 continue를 만나면 어떻게 바로 위에 이렇게 비교하는 대로 가버리는 거죠. 점프해서. 자, 이걸 해석해 보면은 i 값을 3으로 나눴을 때 그 나머지가 1이 아니다 그러면 continue를 수행해라 이런 얘기입니다. 이 오른쪽에 보시면 if 문장에서 얘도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여기서 끝나는 거예요. 지금 여기 문장이 3개 있죠. 요걸로 이렇게 쌓여진 부분에 명령어 다 수행합니다. 근데 여기는 그런 걸로 안 쌓아놨죠. 이 문장 바로 밑에 줄만 요 비교한 거에 if문에 수행을 합니다. 여러 문장의 명령어를 이렇게 수행하려면 이걸로 싸줘라 이런 얘기죠. 중괄호로. 그리고 아니면 얘는 여기 이거 한 줄만 먹는다라는 얘기입니다. if문을 타는 게.